오늘은 종교개혁주의입니다. 506년 전 1517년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에 95개 조항의 반박문을 붙임으로써 시작된 그런 날입니다. 이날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기 전 우리 교회도 이번 달이 창립 기념달로서 주일 있는 그런 날이고 한 달을 우리 교회는 창립 기념 주일로 지켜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창립 기념달의 마지막 주일이지만 아직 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오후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 우리 찬양대 또 찬양단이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시간을 가집니다. 어제 보니 저녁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찬양을 통해서 큰 위로와 소망과 치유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비전 트립, 우리 캄보디아 비전 트립의 행사로서 모든 마무리가 이제 창립 기념달을 맞이해서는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비전 트립을 통해서 캄보디아가 어떤 선교가 하고 있는지 선교사님을 찾아뵙고 또 우리 교회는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이렇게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가는 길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가서 하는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종교개혁주일로서 종교개혁가들은 무엇을 하려고 했는가? 이들은 부패를 척결하려고 하는데 1차 목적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왜 부패가 일어나느냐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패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에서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사라지면 자기 멋대로 행하잖아요. 그러듯이 교회는 언제나 말씀이 사라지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부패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기 위해서 루터는 해결하려고 하나님 앞에 섰는데 답답한 거였던 거예요. 그 탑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구원을 받는 길을 알게 되고, 그는 당시 가톨릭이 했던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95개 조 반박문을 붙였던 겁니다. 결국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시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안에 살아 움직일 때 교인들은 삶의 방향을 바르게 정할 것이고 부패와 타락에서 멀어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 사모하고 그 말씀에 따라 걸어보고 그 말씀이 옳은지 그 말씀이 틀린지를 우리의 삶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루터 이야기를 하지만, 루터 종교개혁 이야기지만 바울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깨달으려고 합니다. 바울과 루터는 어떤 면에서는 일치하는 면이 있습니다. 특별히 1517년에 종교개혁했던 루터는 첫 번째 있었던 이 사람은 가톨릭 사제였습니다. 가톨릭 사제였고 가톨릭에서 종교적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루터입니다. 그런데 그가 변화되어서 개신교를 시작하는, 개혁교회를 시작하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러듯이 바울도 보면 바울은 원래 유대교인이었습니다. 철저한 유대 율법주의자였고 율법으로 그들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고 율법 교사가 되려고 했던 사람도 바로 바울입니다. 장래에 촉망받는 지도자였던 겁니다. 근데 그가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방인의 선교에 첫 출발을 하게 됐던 겁니다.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된 사람이 바울이라면 어떤 면에서는 바울과 루터는 같은 경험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경험은 모두 주님을 만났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종교개혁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일 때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고 싶은 것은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그런 면 하나와, 또 다른 하나는 바울이 어떻게 그 속에서 벗어났을까, 구원받을까, 이런 면들을 보면서 말씀을 깨달으려고 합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의 바울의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그 이면이라고 하는 제목인데, 위협과 살기 등등의 이면이라고 할 때 이 말은 오늘 본문에 보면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라고 하는 말에 맞추어서 제목을 잡은 겁니다. 그런데 이면이라고 하는 이유를 이야기한 이유는, 이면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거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고 이면이라는 게, 이게 국어사전적으로는 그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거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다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표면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 속에 감추어진 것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오늘 핵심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늘 새벽마다 기도할 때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는 이 말씀 속에는 다른 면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면이 있느냐 하면, 일단 왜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냐면, 당시 예수님을 믿는 사도들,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성천하시는 것을 목격하고, 그리고 이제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이들은 죽은 자의 부활이 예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고통과 아픔 속에 있던 사람을 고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고쳤어요. 수많은 사람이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누군지를 찾았고 베드로와 요한인 줄을 알았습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유대교에서 줄 수 없었던 그 기쁨과 평안을 이들은 맛봤습니다. 그때 믿은 사람이 3,000명, 5,000명이나 달할 정도로 그 사회는 급격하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대로 두었다가는 이 사회가 어려움을 당하겠다, 우리가 그동안 지켜왔던 곳이 문제가 생기겠다 생각하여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율법학사들은 이들을 공회에 잡아들이기도 하고 위협하기도 하고 실제로 출교하기로 약속하고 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때에 그것이 옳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는 잘못된 행동이었지만 거짓 증인까지 세웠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잖아요. 거짓 증인을 세워가지고 사람을 죽인다? 이거는 원래의 종교의 모습과는 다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교에서는 서슴없이 이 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옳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이것이 유대교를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속에는 다른 면이 있었던 겁니다. 이게 옳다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면이 뭐냐면 불안했다는 거예요. 두려웠다는 겁니다. 결국은 두려움과 불안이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바울은 옳은 일을 하기 때문에 전혀 두려움과 불안이 보이질 않습니다. 사실은 자신의 가는 길이 맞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잡아오려고도 했습니다. 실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당시 사도들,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도들은 두려웠다는 표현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그들이 두려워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두려운 것은 우리가 보면은 사도들이 두려웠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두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그 두려움 속의 이면에는 그들에겐 평안이 있었고, 바울의 이면에는 살기가 등등하고 위협이 있었고 옳은 일을 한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 이면에는 뭐가 있었느냐 보니 두려움이 자기를 둘러싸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질 않았습니까? 사람이요, 위협을 가하거나 살기가 등등해서 기세가 등등해서 나는 이거 옳아라고 말하며 큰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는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해본 적도 있고 그런 일을 당해본 적도 있고 저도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보면 결국은 자기가 두렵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겁니다. 이거를 극복하지 못한다. 두려우니까 옳다라는 명분을 들어와서 자기의 두려움과 불안을 감추더라는 거예요. 감추고는 위협과 살기 등등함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아, 이게 인간이구나. 인간은 두려움과 불안을 감추려고 하고 그 감추는 것이 소리와 분노를 드러내는 것이구나. 여러분, 스데반이 설교를 끝냈을 때 사람들이 한 행동을 보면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돌로 쳐서 죽입니다. 이런 모든 행동들은 유대교를 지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들의 살아가는 기반이 흔들린다 생각 속에 두려웠다는 거예요. 불안하기 때문에 드러난 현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혈기가 있고 그리고 위협을 가하는 경우를 보면 아, 저 사람이 두려운 거구나, 저 사람이 무서운 거구나, 불안한 거구나, 그게 인간이구나, 그 속에 보니 어둠이 가득하구나. 여러분, 살기와 위협이 있는 경우를 보면 그 속이 바로 어둠이잖아요. 두려움과 불안이 죽음의 세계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들이 나타난 특징이 불안과 두려움이잖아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 뭐라는 겁니까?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더라는 거예요. 이걸 극복하려고. 그렇게 해서 극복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극복하려고 하잖아요. 이때 극복하는 방법을 보십시오. 어떻게 극복하냐면 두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는 제거입니다. 나를 불안케 하고 두렵게 하는 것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제거해야만 나는 평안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바울이 제거하려고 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제거가 안 됩니다.
우리도 불안케 하고 두렵게 하는 요소를 제거하려고 해도 제거됩니까? 안 됩니다. 제거된 줄 알지만 그 제거는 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잘 알지 않습니까? 바울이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위협하면, 살기가 등등하면 제거될 줄 알았습니다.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져가면 누구도 막지 못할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제거될 줄 알았지만 예수를 만남으로써 이 사람은 오히려 꺾어질 뿐만 아니라 제거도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끝내 제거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없애보면, 그걸 없애버리면 나는 평안하다, 이 생각하는 거예요. 제거되지 않음에도 그것과 날마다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거될 수 없음에도 제거하려고 하는 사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렇게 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두렵거나 불안하거나 이런 속에서 우리의 분노나 우리의 원망이나 우리의 목소리가 커지는 것을 보면 그것을 제거하려고 하는 행동들이잖아요. 그런데 안 사라지지 않습니까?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두려움과 불안이 그렇게 해서 사라집니까? 안 사라집니다. 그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떤 식으로 해결하냐면 감추어두거나 묻어두거나 가두려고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가두려고, 잡아서 가두려고 다녔습니다. 이들을 가두기만 하면, 내 눈에 보이지 않기만 하면, 이들이 활동하지 않도록만 해주면, 죽일 수 없다면 가두어둬서라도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두어주지도 않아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적용해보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요, 자기의 불안과 두렵게 하는 요소가 일어나면 그냥 지나가기를 바라요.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가기를 바라고, 그게 자기 마음에 가두어 둬버리고 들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가 불안하다, 내가 두렵다는 것을 들키려고 하지를 않아요. 숨겨두려고 하고 가두어 둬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개인적으로도 보면 어떤 문제가 또다시 일어나면 감추어뒀던, 가두어뒀던 불안과 두려움이 바로 일어나잖아요. 제거도 그리고 가두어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유대 사회 전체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유대교 존재 자체가 위협에 빠진다는 생각 속에 이 사람은 위협과 살기 등등으로 움직였는데 그 방법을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두어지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신앙하는 사람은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날 때 제거하려고 해도 안 된다는 사실과 가두어 두어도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걸 모르면 끝내 이 방법을 사용해요. 제거하거나 가두어 두거나. 이 방법을 사용하면 늘 불안과 두려움에서 그 속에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미련하고 어리석게도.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분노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자기 스스로의 성격을 이겨내지 못하게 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자신이 옳다라고 은연중에 말을 하고 이름으로써 극복되는 줄 알지만 오히려 자기 마음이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잖아요. 그렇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은 어떻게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 유대교는 이것을 해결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유대교는 이 문제를 극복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바울은 혈기와 그리고 살기가 위협이 등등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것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녔습니다. 제거하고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사람은 이제 벗어납니다. 어떻게 벗어나느냐를 봤더니 오늘 본문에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만남으로 벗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먼저 예수님이 만났다라는 표현이 앞선 것이 아니라 빛이 그에게 비추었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두움은요, 빛이 비출 때만 자신이 어둡다는 걸 알게 됩니다. 빛이 비추기 전까지는 자기가 어둠 속에 있는지를 몰라요. 사람들은 제거하고 가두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자기 삶을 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그렇게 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는 어둠이구나. 아무리 제거하려고 해도 아무리 가두려고 해도 이것은 사라지지 않는 것이구나. 언제 아느냐면 그 길이 아닌 것을 알 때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빛이잖아요. 빛이 비추었을 때만이 사람은 이 길이 아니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깨달은 사람이 누구냐면 바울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가두려고 했습니다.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유대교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이 어둠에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불안해서 두려워서 이렇게 행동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이미 어둠이 가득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러니 그 행동을 했던 것이지요. 그때 빛이 그에게 비춰오니까 드디어 자신이 이 속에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닫습니다. 너무나 강렬한 빛이 비쳤을 때 그의 눈은 감깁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어떤 소리냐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소리였습니다. 지금 바울에게 들려오는 음성은 네가 왜 어둠에 있느냐, 왜 너는 그 길에 서 있느냐, 왜 너는 그렇게 행동하느냐, 이 질문이잖아요. 그때 바울이 대답합니다. 주여, 누구이오니까? 그제서야 주님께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여기에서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사람이 걸어가며 자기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해도 해도 되지 않고 넘으려고 해도 넘을 수 없는 이런 일이 벌어질 때 나는 왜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나는 여기에서 왜 이겨내지 못할까 했을 때 이 어둠은 내 스스로 극복되는 것이 아니구나. 빛이 나를 비춰야 하는 것이구나. 그 빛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잖아요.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내가 예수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때서야 바울은 내가 어찌 해야 될 일을 묻게 됩니다. 그때 너에게 가르칠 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드디어 이 사람이 여기에서 벗어나더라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그 빛이 비춰질 때 이 바울은 자신이 살아왔던 모든 삶을 바꾸고 이제 주님의 사람으로 걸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리석게 했던 일을 반복하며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고 착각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서도, 생활의 변화가 없으면서도 인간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세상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것이 안 되면서도 똑같이 합니다. 때로는 화를 내고, 때로는 분노를 하고, 때로는 소리를 지르고, 때로는 위협을 하고, 때로는 살기가 등등해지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극복해 보려고 합니다. 그게 안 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길을 보여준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이 길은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를 개인적으로 깨닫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가진 생각으로 살게 될 때 우리는 끊임없이 어둠 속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기의 삶을 이겨내려고 인간적인 방법을 쓰면 결국은 그 안에는 어둠이 깃든다는 겁니다. 그때마다 저는 주님을 찾으시라. 나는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나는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다. 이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그래서 기도할 때 주여, 나는 이 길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신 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빛을 비춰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이 주신 방법대로 해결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둠에 있을 때는 빛을 비추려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빛을 비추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 어둠에서 벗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사고에서 출발하지 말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따라서 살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세 등등하던 이 사람, 위협과 살기 등등하던 바울, 이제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삶을 보십시오. 위협인 요소가 없어요. 누구를 위협하지도 않습니다. 누구를 해하려고 살기 등등하지도 않아요. 문제가 일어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위협가하고 살기를 띠고 이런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하더라는 거예요. 소리를 지는 일이 없습니다. 분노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 주신 그 마음으로 해결해내더라는 거예요. 왜? 그에게는 빛이 비추어졌기에, 세상적인 방법으로 안 되기에 그는 주님이 주신 은혜로 모든 일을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살아가다 보면 속이 상할 때도 있고 또 내 마음을 불안케 하는 요소도 있을 때마다 그걸 제거하려고 하지 말고 극복하시려고 하시라. 그걸 없애려고 하지 말고 묻어두려고 하지 마시고 그것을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시려고 하시라. 주님이 우리에게 힘 주실 때 능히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라는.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저는 교회가 어떻게 돼야 되는가, 이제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힘으로나 어떤 권위로나 위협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늘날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모든 프로그램들과 모든 일들이 무엇 때문에 하느냐면 교회 부흥이 안 되기 때문에 합니다. 저는 이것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면에는 두렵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까? 앞으로 교회 학교는 어떻게 될까? 여기에서 다 출발합니다. 저는 이 두려움과 불안에서 출발해서는 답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어떤 행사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행사가 주님의 빛을 비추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강압, 강제, 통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는 말을 통해서 위협, 이런 이야기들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벗어나려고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려고 교회가 성장하지 않을까 봐 두려워하는 모든 행동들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빛을 비추려고 해야 하고, 어둠의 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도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장을 위해서 교회가 모이면 안 됩니다. 부흥을 위해서도 교회가 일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 되도록 해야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때 교회는 새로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에 따라 교회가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임으로 교회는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